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십육 장, 십구 장 끝절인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켜 싸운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시간에는 재물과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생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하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는 관리였고 또 청년이지만 재물이 많은 자, 즉 부자였다라고 합니다.
어, 청년이 부자라는 것은 부모님께 땅을 물려, 물려받은 토지 부자를 의미합니다. 그 청년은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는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 선한 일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이 청년의 질문에 예수님은 선한 일은 선하신 하나님께서 명하신 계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영생을 얻으려면 계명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청년은 또 구체적으로 어떤 계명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 계명 중에서 인간 사이에서 지켜야 할 계명들을 말씀하십니다. 다만 마지막에 십 계명 조항 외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율법 조항을 추가하십니다. 그러자 청년은 언급된 계명들을 모두 지켰다고 자신 있게 대답하죠. 이 청년은 부자이면서 고위 관직에 있는 자였기 때문에 좋은 집안에서 자랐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며 자라왔을 것입니다. 부자들은 자신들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특별히 안식일 준수회 같은 경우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어, 그러면서도 또 돈을 벌기 위해서 돈으로 종이나 노예를 샀고 일꾼을 샀고 그들에게 모든 일을 시키면서 자신은 어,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부자들의 삶이죠. 이 청년이 부자였다면, 부모님도 부자였다면 어렸을 때부터 그 부모님도 철저하게 그렇게 율법을, 그런 방법으로 율법을 지켜왔을 것이고, 청년도 어려서부터 율법을 잘 지켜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예수님께 대답하는 거죠. 내가 모든 것을 지켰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이번에는 아직 계명 준수에 있어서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청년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고 하신 말씀은 청년이 영생을 얻는 길을 질문했기 때문에 문맥상 영생을 얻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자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찔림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가 부모로부터 토지를 물려받아 어, 젊은 나이에 토지 부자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은 그의 부모나 또는 그가, 그 청년이 구약 레위기 이십오 장에서 명시된 토지법을 준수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께서 최초에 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각 지파별로 유업을 다 동일하게 분깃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각 가정마다 각 지파마다 동일한 땅을 나누어 주었는데 한 가정의 토지를 많이 소유하고 있다는 것은 뭔가 다른 것이 있는 거죠. 더군다나 그 분배받은 토지는 또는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어, 토지를 다, 다른 사람에게 파는 것은 이게 완전히 파는 게 아니라 어, 임시로 어, 장기간 임대해 주는 그런 개념이라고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살펴볼 때 이미 살펴본 바 있습니다. 그래서 희년이 되면 어, 내가 돈을 주고 어떤 사람에게서 토지를 어, 내가 임대를 받았다, 토지를 샀다 하더라도 완전히 사는 게 아니라 희년이 되면 다시 주인에게 돌려줘야 됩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 사람이 밭을 나한테 팔았던 사람이 죽어서 안 줬든 아니면 마음을 완악하게 먹고 내가 산 거니까 내 땅이야 라고 했든 그런 방법을 통하지 않고서는 토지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젊은 나이에 이 청년이 부자가 된 것은 이 토지법을 정확하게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 토지를 장기 임대를 해준 그 사람, 즉 판 그 사람이 뭐 죽었거나 없다면 그 토지는 희년이 되면 가난한 자들에게 돌려줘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 청년은 거기서 딱 찔리는 거죠. 정직하게 재산을 자기들이 부모 세대부터 확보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킨, 겉으로 볼 때는 율법을 잘 지키는 그런 가정에서 자랐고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그 토지법을 또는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지 않은 가정이었고 그런 본인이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딱 짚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는 근심하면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또 찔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아마 자신의 가족, 자신 가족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과 자신이 가진 재물을 내려놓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그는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이 모습을 본 예수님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긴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몹시 놀랍니다. 제자들이 놀란 이유는 이렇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됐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부자가 됐다라고 그렇게 믿고 생각했습니다. 반대로 가난한 자는 어떻습니까?
저주를 받은 걸로 봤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뭐 어떤 죄가 있어서 또는 저주를 받아서 가난하다고 생각했고, 그 사람은 그래서 구원받을 확률이 낮고, 반대로 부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히 그 부자들은 구원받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그런 세계관을 갖고 있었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거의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낙타가 바늘귀, 그만큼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죠. 유대인들이 믿고 생각하는 것과 다른 이야기를 하시니까, 아니 부자가 못 들어가면 그럼 가난한 자, 저주받은 자들은 어떻게, 그럼 누가 도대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하죠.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라고 제자들에게 대답해 주십니다. 즉 구원은 하나님의 능력에 있는 것이며, 또 실제로 오순절 강림, 성령 강림 때 성령님께서 하나님 믿는 자들에게 자신의 집과 토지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고 또 성도들과 함께 공유하는 그런 초대교회의 모습을 갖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셨죠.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가능하다라고 예수님은 대답해 주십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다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라고 질문합니다. 여기서 베드로도 여전히 속셈이 드러나는 거죠. 예수님을 따른 그 의도가 드러나는 거예요. 뭔가 얻으려고, 한 자리 얻으려고 했는데 그 의도를 알면서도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그들이 열두 집 보좌에 앉아서 열두 자리에 앉아서 열두 지파를 심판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죠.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집이나 가족이나 토지를 버린 자는 여러 배를 받고 영생을 받게 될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경우가 많은, 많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부자들보다는 가난한 자들이 먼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영생을 얻는 경우가 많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형식적인 율법이 아닌 율법의 정신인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앞에 정직하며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영생을 약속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슬픔을 당한 최복래 권사님 가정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남은 모든 장례 절차 가운데 함께 하시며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